누가 보지 않아도 밤새 캄캄한 하늘을 지키는 별. 어머니의 하루는 별과 함께 시작됩니다. 오늘도 한결같은 어머니의 출근길. 어두운 마을에 가장 먼저 불을 밝힙니다.
혼자 맨날 이때 내려와요. 아저씨네들이 밥 먹고 일하러 가야 돼요.
어머니의 부지런함과 따뜻함이 전해지는 곳.
아, 어서 오세요.
누구에게든 따뜻한 밥을 내어주는 어머니 같은 사람. 게으름이라곤 단 한 번도 모르고 살아온 정자 어머니입니다.
사람 많을, 많을 때는 막 말도 못해. 막 이리 뜨고 저리 뜨고 막 이래. 바쁘니까는.
바쁜 와중에도 어머니의 관심은 오직 하나.
근데 제일 걱정이 그거야. 어떻게 살아갈 일. 그거 윤희. 윤희가 잘 커갖고 나중에 시집 갈 때까지 내가 살겠나 이런 생각도 들고.
어머니의 아픈 손가락인 손녀 윤희. 팔 개월이 되었을 무렵부터 어머니와 함께 살아온 윤희. 그렇게 벌써 십사 년이 흘렀습니다. 윤희와 어머니는 늘 함께하는 가족이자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입니다.
나윤이가 있으니까 힘이 나. 그래도 야 때문에 웃고.
엄마처럼 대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laughs> 나도 사랑해. <laughs>
평생 엄마로 살아온 정자 어머니의 특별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푸른 바다가 반기는 강원도 삼척. 오늘은 또 어떤 우리 맘을 만나게 될까요? 겨울바다와 어울리는 한 사람. 아, 배우딸 성현 씨였네요. 성현 씨, 오랜만에 마주한 푸른 바다 감성에 흠뻑 취했는데요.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드라마의 한 장면 같습니다.
겨울, 어머!
성현 씨. <laughs> 아니, 아니 이렇게 바다에 심취해가지고 어?
오셨어요?
<laughs> 어, 오는 것도 모르고.
아니, 이 겨울바다, 이 삼척바다로 저를 왜 부르셔서 또 이렇게 감성에 젖게 하셨어요.
예. 예. 겨울바다 너무 이쁘죠?
겨울바다로 그대와 달려가고.
그대와 아우, 노래가 그냥 절로 나오네요, 그냥.
정말 노래가 절로 나오고, 와, 소녀 감성이 뿜뿜.
예.
근데 왜 이렇게 저 겨울에 저를 바다로 부르셨어요?
이야. 이게 사연이 있습니다.
어, 어떤.
이 강원도 삼척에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어머.
자,
대체 어떤 사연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삼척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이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식당에서 저와 함께 오랫동안 일하신 이모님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강원도 삼척에 영심이를 찾아주세요.
영심이?
영심이?
영심이면 보고 싶고 듣고 싶어 다니고 싶고 만나고 싶어.
강원도 삼척의 영심. 고 그 싶어. <laughs> 그 영심인가요? <laughs> 요즘 애들은 모를 텐데.
뭐 나이 나오는 거죠 뭐.
어, 어, 그 우리 어머님을 찾으려면 이 영심이를 찾아라.
오. 영심이를 찾아라? 어, 저, 자, 저 자신 있어요.
미션인데 이건.
제가 영심이를 정말 좋아했기 때문에 영심이 바로 제가 발견할 수 있어요.
어, 어, 그래요? <laughs> 한번 그러면은 우리 <laughs> 성현 씨 믿고 한번 찾아보러 갈까요?
어, 뭐지? 영심이? 네. 보고 싶고.
싶어.
삼척의 영심이를 찾아라! 오늘의 우리맘 주인공을 찾아 양남매가 출동합니다. 영심이를 찾아 달려온 마을.
아, 정말 어릴 때 좋아했던 만화 주인공인데 눈 크고요.
어, 그러니까요. 영심이 눈 크고 귀엽게 생기고 착 씩씩하고.
네, 되게 귀엽게 생기고 씩씩하고. 음. 영심아, 영심아.
영심이 어딘지 아니? 너 이름이 영심이니 혹시?
아, 제가 영심인가?
영심이 찾아 산말린 양남매.
응?
그때!
어? 영심이다!
어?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가실까요?
어.
드디어 삼척의 영심이를 찾았습니다.
야, 오늘 성현 씨가 찾았네. <laughs> 어, 그러네, 맞네.
반갑다, 영심아.
캐릭터 보니까 딱 알겠다.
네, 아, 칼국수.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그
어서 오세요.
어, 영상 속에서 사연 보내주신.
영상에서 뵀던, 네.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근데 봐서는 저희 다리가 불편하시거나 그런 것 같진 않은데.
감사합니다. 제가 아니고 우리 주방에 일하고 계신 이모님.
어, 그래요? 예.
아, 우리 어머님이 여기서 일을 하시는군요.
아, 이모님이. 아, 그러신 거예요?
네, 예.
아, 어, 어떻게 사연이 어떻게 돼서 이렇게 우리 어머님을 추천하시게 된 건지.
다리가 처음에는 이 정도로 불편하진 않으셨는데 일을 하면서 점점 이제 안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또 여기를 정리를 하게 됐어요.
음, 네. 약간 마지막 그런 선물 같은 느낌으로 사연을
선물.
네.
우리 마음에 보내셨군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그러면은 어머님이 어디 계신지 한번 뵈러 갈까요?
<laughs> 이모.
어머니!
어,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맞네. 아이고, 우리 어머니 다리도 불편하시고.
오늘의 주인공이신 김정자 어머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드디어 양남매와 상봉했습니다.
아이고.
네. 아, 우리 어머님, 아유, 미인이셔라.
네, 어, 어, 아유. <laughs> 네네.
고우셔라.
아이고, 반갑습니다.
한참 어머님 이렇게 바쁜 시간에 저희들이 찾아왔네요.
네. 음, 그러네요. 일하는, 일하는데, 어, 손도 좀 차고 지금 일하시느라고.
너무 고맙습니다. 이까지 오시, 먼 데서 이까지 오시고.
잠깐만.
우리 어머님을 이렇게 뵈, 뵈면서 너무 속상하셨대요.
예.
점점 더 안 좋아지시는 것 같아서 마음을 담아서 우리 마음에 이렇게 사연을 신청하셨대요.
아, 그럼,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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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편지 썼대. 그래갖고 깜짝 놀랐어요.
네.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저도. 뭔, 뭔 신청 이랬더니.
세상에.
저 사장님 실례합니다.
사장님.
잠시만.
아유, 네.
네. 아유, 저기 사장님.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일단 손부터 잡아.
어려, 어려운
아,
네.
부탁이라서.
너무 어려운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저희 양딸 양아들과 어머님이 특별한 추억을 좀
어, 너무 어렵.
음,
만들고 싶어서 좀 이렇게 왜 뭐, 뭐 특별 휴가라고 말하면 될까요?
하루 특별 휴가를 좀.
아, 당연하죠.
네.
그러려고 <laughs> 해주는 건데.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
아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감사합니다.
예.
아유, 한참
진짜
아우.
바쁠 시간에.
감사합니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자,
감사합니다.
좋다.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선생님.
잘 모시고 가, 갈게요.
음, 잘 갔다 와.
<laughs> 수고하세요.
얼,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와 함께할 오늘 하루가 정말 기대됩니다. 매일 혼자 걷던 길을 양남매와 함께 걸어온 어머니.
어, 걸어댕겨.
시구나.
야, 어머님 집은 어디예요, 어머니?
이거 집 여기.
아, 여기 다 왔어요, 이제?
예.
아, 여기에요, 어머니?
어.
예.
걸어 다니시려면 어머니 꽤 먼 거리 아닌가요?
멀어. 금방 안
네.
음.
아프면 오 분 한 칠 분이면 가는데.
그쵸.
그쵸.
어. 아이고, 야.
다.
실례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네.
어머, 고양이다.
어, 고양아, 안녕.
아이, 안녕. <laughs> 아이고.
아이고, 또 한 마리가 더 있네.
두 마리야.
아, 이뻐라.
아유, 아유, 좋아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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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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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어, 되게 반긴다.
아이, 안녕.
저 방에서
자, 들어갈게요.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아, 여기가 부엌이구나.
네.
예.
어, 여기.
어머님이, 응, 여기, 여기, 안쪽, 앉으 예.
어, 이쪽으로 앉으라 그래.
음. <laughs> 아.
아이고, 야, 아늑한데요, 어머니?
어. 나인아,
아, 아?
예, 일로 와.
애기 같은 목소리.
<laughs>
아이, 반가워요.
어, 안녕.
네. 여기
인사를 해줘.
안녕.
앉아요.
안녕하세요 해봐.
어, 어, 안녕.
<laughs>
<laughs> 너무 이쁘다.
아이고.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에요, 그러면?
네.
어.
아, 세상에.
야, 그러면 어머님하고 이렇게 두 분이서만 이렇게 가시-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응.
음, 그렇구나.
어.
응.
어머니, 그러면 여기 어머님이 원래부터 고향이 여기셨나요, 그러면?
저는 고향이 여기가 아니고 저 포천이고 남편이 여기가 고향이에요.
네. 네. 아, 어.
아버님은 근데
돌아가셨잖아.
아, 언제 돌아가셨어요?
어. 내가 오십하나에 그러니까 육십 몇 살에 돌아가셨지.
어. 아.
열아홉 살에 남편을 만나 결혼한 어머니. 가족이 적었던 어머니에겐 시댁이 좋기만 했습니다. 이남 일녀의 자녀까지 낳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는데요. 하지만 그 행복도 잠시. 부도를 맞게 된 남편의 사업. 어머니의 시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적도 많이 오고 카드 회사에서 카드비 갚으라고 계속 찾아오고 전화 오고 그 신랑이 아프니까 저 산에 들어간댔어요. 그 사람들이 막 찾아오니까 신경을 좀 덜 쓰게. 그래도 안 되더라고. 그 빚이 되게 많아요. 한 일억 넘는 것 같아. 응.
맘고생만 하다 폐암으로 세상을 떠난 남편. 남편이 남긴 빚을 갚기 위해 닥치는 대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 후 설상가상으로 갑자기 둘째 아들까지 이혼을 하고 말았다는데요. 부모의 이혼에 오갈 곳이 없게 된 손녀딸. 그런 손녀딸을 남의 손에 맡길 수 없었던 정자 어머니는 어린 손녀딸에게 엄마가 되어주기로 했답니다.
내가 가보고 그랬어. 야, 야는 어떡하나. 내가 이렇게 고아원에 갖다 주던가 지가 키운다는 거야. 그래 가만 생각해. 지가 키우면 야를 구박을 줄 것 같아. 아무래도. 그래갖고 내가 키운다 그랬어. 그래서 내가 데리고 내려왔어.
아플 때 많이 챙겨주는 엄마 같은 존재.
서로의 아픔을 보듬으며 함께 살아온 십사 년의 세월. 어머니와 윤희는 누구보다도 단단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아직 동도 트지 않았는데 어머니는 벌써 아침입니다. 매일 이 시간에 일어나는 어머니.
큰일 날 뻔했네. 너무 작아가지고. 응.
어딜 가시려는지 준비를 하시는 어머니. 어머니의 가장 중요한 아침 일과는 연탄난로에 불을 지키는 일이라는데요. 추운 겨울날을 든든하게 해주는 데는 연탄만한 게 없답니다.
옛날에 기름 부을라 했다가 음. 손집이 있고 우풍이 너무 세니까 기름을 감당을 못하겠어. 항상 좀 갈기 힘들어서 그렇지 방은 항상 뜨셔.
방을 따뜻하게 지키는 가장 큰 이유는 손녀 윤희 때문. 그런 윤희를 뒤로하고 서둘러 집을 나서는 어머니. 항상 이 시간 어머니는 혼자 걸어서 출근을 하신대요. 걸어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일터. 남들에게는 짧은 거리지만 어머니에게는 멀게만 느껴집니다.
지금 이렇게 몇 년째 출근 중이신 거예요?
사 년 넘었잖아.
사 년 넘게 매일 출근 도장을 찍은 어머니의 일터는 마을 식당.
얼마 남지 않은 손님들의 아침 식사 시간. 어머니가 분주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미역 뭉치고 오늘 오이 오뎅 볶고.
어머니는 이 가게에서 반찬 담당. 숙련된 손길로 뚝딱 먹음직스럽게 밑반찬을 만들어내시는데요. 정자 어머니의 반찬 솜씨는 마을에서 칭찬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쓸 걸. 몇 등분인지 모르죠. 막 사람들이 많을 때도 있고 작을 때도 있어요. 아, 어서 오세요.
어, 그런데 이분은 혹시 또 다른 직원인가요?
이모님이 허리가 많이 안 좋으셔갖고
저를 많이 도와, 허리 아프다고 많이 도와줘요.
어머, <laughs> 정 많은 이웃이네요.
반찬이 너무 많아.
좀 많아?
어차피 다 못 먹는데.
어머니의 인심까지 가득 담은 밥상. 덕분에 단골 손님들 푸짐하고 넉넉한 아침을 맞습니다.
점심 때 저녁 때 되면은 사람들이 여기 앉을 자리가 없어요. 밥맛이 좋고 음식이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엄청 몰려들어요, 여기.
맛있게 먹어주는 사람들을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어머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이고, 네.
수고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하지만 손님이 많을수록 어머니의 몸은 고되기만 합니다. 어머니의 피로도 산처럼 쌓여가는 시간. 윤희는 일어났을까요? 아침부터 머리 빗기 전쟁 중. 열네 살 소녀에게 머릿결은 생명이죠.
머리가 많이 길어 보이네요.
<laughs> 긴 머리가 좋아가지고 뭔가 단발은 불편해가지고 목에 스치면 너무 불편해서.
매일 아침 혼자서 씩씩하게 아침을 맞는 윤희. 어머니가 새벽같이 출근하는 탓에 혼자 보내는 아침이 익숙한데요.
매일 걸어서 가요. 늦게 걸으면 십 분 정도 걸려요.
등굣길 윤희가 지나칠 수 없는 곳은 편의점. 아침을 대신할 간식을 고르는 중이랍니다.
엄청 고민하는 것 같네요.
긴 고민 끝에 선택한 오늘의 윤희의 아침은 빵과 달달한 음료수. <laughs> 열네 살 소녀 입맛에 안성맞춤인 아침 식사네요.
안녕히 계세요.
윤희의 등굣길에는 꼭 해야 하는 일이 하나 더 있다는데요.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드는 윤희. 응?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무슨 사진을 찍는 걸까요?
만족.
그럼 뭘 찍은 거예요?
달 사진이요.
달?
저기 달이 아직 떠 있어요.
<laughs> 참 엉뚱하고 발랄한 윤희입니다.
달이 있으면 매일 찍어요.
어, 왜요?
예뻐가지고.
긴 등굣길 끝에 도착한 학교.
즐겁게 함께 한다는 거. 자, 이상.
공수 엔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오십시오.
요즘 윤희는 학교 생활이 특히 재밌다는데요. 그 이유는 얼마 남지 않은 학교 축제 때문. 축제 때 선보일 무대를 준비 중인데요. 윤희가 큰 활약 중이랍니다. 춤 동작이 남다른 윤희. 윤희는 평소에도 춤추는 걸 매우 즐긴다고 하는데요. 와, 이 정도면 축제 때 인기 짱일 것 같은데요? 재밌고 발랄한 성격 때문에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은 윤희.
알아, 오늘 새로 산 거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바람 불면 되게 쉽게 날아가고요. 편식이, 편식이 되게 심하고 밥을 진짜 요만큼만 먹어요.
바람 불면 날아가요?
안 날아가요. 날아가지 않아요. 날아갈 것 같이 생겼지 않아요?
열네 살 윤희의 즐거운 추억들이 하루하루 쌓여가고 있습니다. 한편 손님이 뜸한 시간.
가, 갔다 갔다 올게요.
네, 가요.
네.
잠시 휴식을 위해 집으로 가는 길. 걸어서 이십 분 거리의 집이 어머니의 걸음으론 더 멀기만 합니다.
아이고, 조금 앉았다가.
약간씩 어이 그려봐야지 하면서 그릴 때가 있었고 오 학년인가 그때부터 옷 그리는 걸 좋아했어.
윤희는 커서 드레스 디자이너가 되는 게 꿈인데요. 혼자서도 늘 씩씩하게 하루를 보내는 윤희. 윤희도 얼른 어른이 돼서 할머니에게 효도하고 싶답니다.
나인아. 무슨 대답? 나인아. 할머니 부르는데 왜 대답 안 했어?
대답했는데.
응?
대답했는데.
응.
종종 걸음으로 왔을 할머니를 위해 말없이 건네는 물 한 잔. 이젠 눈빛만 봐도 서로에게 필요한 게 뭔지 다 아는 어머니와 윤희랍니다.
그 밥 먹었어?
난 먹었지.
응. 네가 밥 안 쳤어?
응.
<laughs> 다 컸네.
미안해, 설거지는 안 해놨어.
이젠 쉴만도 한데 갑자기 뭔가 생각나셨는지 냉장고로 가시는 어머니.
식당에서만큼이나 어머니 손이 분주해집니다.
뭐 만드시려고요?
만두.
만두?
만두? 만두 할 거야?
어, 내리.
아이쿠, 만두 좀 하려다 온통 난리.
니 깜짝 놀랬지?
가고 있는데 뭐야?
손 여기 안 들어가지, 나윤이.
어디?
들어가?
아니, 손가락 안.
안 들어가지? 어떨 거네? 도로 들어가 버렸네. 할머니가 이게
두 여자의 씨름 끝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누나가.
아, 뭘 꺼내신 거예요?
이거 저거 누르려고. 여기 들어가나 보려고.
아니!
누구라도 손이 더 있으면 쉽게 해결될 일. 이럴 때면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 얼굴이 떠오릅니다.
이런 거 못 해갖고 일단. 남편 죽고 한 번도 안 해봤으니. 힘들어, 하기야. 많이 울었다니까. 뭣도 못 봐갖고.
남편의 부재는 어머니의 어깨를 참 무겁게 했습니다. 모든 집안일들을 혼자 짊어져야 했던 어머니. 기댈 곳은 윤희뿐이었습니다.
아유는 할머니 허리 좀 두드려주면 안 돼? 허리가 아파서. 자.
참 야무지기도 한 손녀딸의 안마.
아이고 시원해.
카메라 니도 와서 밟아.
고양이가 올라왔지?
응.
응. <laughs> 기분이 안 아픈 것 같아. 응?
지금 어머니는 그 어떤 누구도 부럽지 않습니다. 윤희와 함께여서 이 추운 겨울이 그나마 버틸만 합니다. 오늘만큼은 어머니의 짐을 덜어드리고 싶은 양남매.
자, 윤희야 가자. 오, 날씨가 약간 좀 흐려졌는데 저기 뭐야, 할머니가 연탄재 뭐 그 버리는 게 있다고 그랬는데 그거 어디인지 알아, 윤희?
어머니를 위해 양아들이 출동합니다.
저기 앞쪽에?
저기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응.
어.
아, 오이.
오, 여기 연탄 있구나. 아, 아, 이거는 무, 어머님이 들기 참 힘들었겠다. 자, 윤희 조심해. 야, 윤희가 도와주니까 이게 금방금방 하다. <laughs>
올라타본 적은 있어서.
어, 진짜? 한번 타봐봐. 그러면 삼촌이 태워줄게.
무거울 텐데.
아이, 안 무거워, 안 무거워.
진짜요?
어, 그럼.
살쪘는데.
아니야. <laughs> 전혀 안 쪘어. 야, 삼촌이 찐 거에 비하면 그렇게 출발해. 엄청 빨리 갈지도 몰라.
음.
<laughs> 야, 쉬. <laughs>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와, 개울물 소리도 너무 이쁘다. 재밌어?
할머니가 또 창고에 무슨 뭐 녹슨 데가 있다고 그랬는데 어디야 거기가?
저기 컨 네, 저기일 거예요.
여기? 아, 아 이거 컨테이너?
네.
아, 아 그러네. 여기가 좀 다 녹슬었네.
여름부터 미루고 미뤄왔던 창고 페인트 칠을 양쌤 덕분에 손볼 수 있게 됐네요.
조금씩 나와. 어, 나오고 있어. <laughs> 나인가 삼촌을 못 믿는구나.
아, 혹시 열다가 튈까 봐.
<laughs> 그치, 맞아. 한 번에 뿌려야 돼. 하나, 둘, 셋.
어째 불안불안합니다.
아, 이게 섞여야 되는구나. 이 정도면은 한 절반이면, 어.
사실 이걸 깔.
<laughs> 아니, 나쁘지 않다. 삼촌이 좀 약간 이 퍼센트가 부족해.
잘 되고 있는 거 맞나요?
네.
그치?
페인트보다 좀 많이 들어간 느낌인데?
시작도 하기 전에 걱정이 앞섭니다.
네.
자, 더 넣어볼게.
우와!
너무 많아?
이 정도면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요?
됐어? 어, 한번 해볼게, 이거.
불안한데요?
어, 되긴 되는데?
오.
자, 롤러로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올려놓고. 너무, 너무 듬뿍 묻혔나? <laughs> 삼촌이 조금 욕심이 과해. <laughs> 어, 과감하게. 그렇지. 그렇지. 어, 잘한다. 삼촌이 잘 칠했지?
음.
<laughs> 이상하지 않지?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페인트 칠하기 시작!
제가 이렇게 앞치마까지
앞치마 꽂아 다 준비해갖고 지내.
하고 다닙니다.
어.
어머니, 저한테 말로 어머님께서 지시하세요.
어.
먼저 만두면 어머님 당면을 불릴까요? 불릴까요?
아니요, 쌀, 삶아요.
삶을까요? 아, 삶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우선 삶고
딸을 너무 시키면 안 되는데.
어머니, 오늘은 든든한 양딸에게 맡겨만 주세요.
이것도 잘게 다져야 되잖아요. 그쵸?
진짜 잘해.
<laughs> 어머님은 형제는 어떻게 되세요?
여동생 하나뿐이야.
그러니까 하나뿐인 동생분한테 의지를 많이 하셨겠어요. 응?
가를 어떻게 키웠는데.
동생, 동생을 키워요?
<laughs> 어.
몇 살 때부터?
열한 살.
아, 그러니까 그 동생분이 열한 살? 아니면 어머님이 열한, 열한 살이면 애기인데 아직, 아직
아, 내가 열한 살 때지. 아주 도, 돌도 안 지냈지. 엄마 돌아가, 어, 돌아가셔.
어머님이 일찍 돌아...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어머.
저희 엄마는 그 지금 말하면 심장마비죠. 아줌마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놀다가 거기서 갑자기 쓰러졌으니까. 우리 엄마가 딱 세 마디만 딱 부르고는 더 이상 안 불렀어요. 정자야, 정애를 내려놔라. 젖을 먹여야 된다. 그거는 내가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어.
돌쟁이 동생을 데리고 학교에 가야만 했던 어머니는 주변 눈치에 결국 학업을 포기해야만 했는데요.
이게 자다가 엄마, 엄마 젖이 어? 먹고 싶으잖아요. 배가 고프니까 우는 거예요. 울으면 아버지가 깨서 같이 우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같이 울다가 자다가. 그래 이제 키워갖고 <laughs> 이제 시집도 너무 잘 갔어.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이야기. 어머니는 그 모든 일을 다 감내하며 살아왔습니다.
저도 두 아이의 엄마지만 어머님은 세 번씩이나 엄마라는 이름을 이렇게 책임지시고 사시는 동안 얼마나 어머님이 무겁고 외로우셨을까 생각하면 존경이라는 단어로는 부족해요. 진짜 너무 어머님 대단하세요, 진짜. 어머님 오늘은 진짜 어머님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제가 진짜 어머님 제가 다 할게요. 진짜 대단하시다 우리 어머님.